입동을 앞둔 한반도, 계절이 무너진다. 가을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줄 아무도 몰랐다. 기상청의 한 예보관이 한숨을 내쉬었다. 하늘은 잠시 고요하다. 그러나 그 고요는 태풍이 오기 전의 정적일 뿐, 지금 한반도는 보이지 않는 전선을 향해 서 있다. 시베리아의 심장이 깨어난다. 십일월 팔일 입동, 달력 위에서는 겨울의 첫 문턱. 그러나 올해의 입동은 단순한 계절의 시작이 아니다. 시베리아의 냉기가 폭발하듯 남하하며 한반도 전역을 휩쓸 겨울 폭풍이 깨어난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삼 도, 체감은 영 도선까지. 강원 산간은 영하 오 도, 그리고 북서풍은 한랭전선을 몰고 온다. 대기는 갈라지고 구름은 찢긴다. 한반도의 하늘 위에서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정면으로 충돌한다. 기압이 비명을 지르는 순간 계절이 무너진다. 기후의 경계가 사라진다. 지금 지구는 스스로의 축을 잃어가고 있다. 북극은 얼음 대신 바다를 품고 적도는 뜨거운 증기를 토해낸다. 그 사이에서 한반도는 충돌의 교차로가 되었다. 남쪽의 태풍과 북쪽의 냉기가 동시에 몰려오며 십일월의 하늘은 더 이상 가을도 겨울도 아니다. 이건 단순한 이상기온이 아니다. 즉, 기후 붕괴 서막이다. 폭탄 저기압이 공기를 찢는 동안 시베리아의 냉기는 그것을 메운다. 그 균열 속에서 한반도의 기상은 변종이 된다. 마지막 맑음, 그리고 긴 침묵. 이번 주 하늘은 마지막으로 푸르다. 서울 십팔 도, 대전 십구 도, 대구 이십 도, 부산 이십일 도. 햇살은 여전히 따뜻하고 바람은 부드럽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은 잠시뿐인 위장된 평화다. 토요일 오후부터 제주와 남해안에 첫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그 비는 밤사이 중부로 북상하고 새벽이 밝을 때 찬 공기가 폭포처럼 쏟아진다. 하늘은 붕괴하고 구름은 쇳빛으로 변한다. 가을은 아무 말 없이 사라진다. 새로운 계절의 시대가 온다. 십일월의 태풍이 여전히 살아있고 북극의 한기는 예년보다 두 달 일찍 내려온다. 두 계절이 한반도 하늘에서 충돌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기후의 시대 속에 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제 겨울은 더 길고 봄과 가을은 더 짧고 폭풍은 더 거세질 것이다. 그리고 지금 입동을 앞둔 이 순간 그 변화의 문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열리고 있다.
폭탄 저기압 더하기 더블 태풍은 지구의 분노가 터진다. 하늘이 비명을 지르고 계절이 붕괴한다. 십일월 초 평온해야 할 늦가을의 하늘이 완전히 뒤틀렸다. 남쪽 바다에서는 두 개의 태풍이 동시에 회전하고 북쪽 하늘에서는 기압이 폭발하듯 무너지고 있다. 지구의 대기 시스템이 한계선까지 밀려난 순간 동아시아는 지금 전례 없는 기압 대폭발의 한가운데 서 있다. 오호츠크해 단 하루 만에 폭탄 저기압 폭발. 일본 북쪽 오호츠크해 상공. 불과 이십사 시간 만에 기압이 구백구십육 헥토파스칼에서 구백칠십이 헥토파스칼로 폭락했다. 이십사 헥토파스칼의 낙폭, 대기가 찢어지는 수준의 붕괴다. 북극의 냉기가 남하하고 북태평양의 따뜻한 공기가 맞부딪히며 하늘은 마치 폭발 직전의 용광로처럼 뒤틀린다. 순간 풍속 초속 삼십오 미터. 바다는 거대한 하얀 파도에 삼켜졌고 일본 북부는 이미 눈과 폭풍의 지옥 속에 잠겼다. 기상센터의 한 관계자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저기압이 아닙니다. 계절이 무너지는 붕괴의 소리입니다. 남쪽의 괴물, 태풍 풍엉의 부활. 남쪽 바다 위 섭씨 삼십 도의 뜨거운 바다 한가운데에서 새로운 괴물이 눈을 떴다. 제이십육 호 태풍 풍엉. 그 중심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광풍을 품고 순간 풍속은 백팔십 킬로미터를 돌파했다. 필리핀을 스치며 북상 중인 풍엉은 지금 베트남 중부 해안을 향해 돌진하고 있다. 다낭, 광남, 후에 모두 비상대피령이 내려졌다. 수백 척의 어선이 항구로 도망치고 공항은 수십 편의 항공편을 취소했다. 베트남 기상청 응유엔탄 호아는 경고했다. 이번 풍황은 삼월의 노루보다 강력합니다. 이미 포화된 토양 위로 폭우가 덮치면 산사태는 피할 수 없습니다. 바람은 도시의 유리창을 깨뜨리고 해안은 폭풍의 입김에 잠긴다. 열대의 심장이 폭발하며 지옥의 문이 열린다. 북과 남의 충돌, 기압의 전터인 동아시아.
지금 이 순간 북쪽의 폭탄 저기압과 남쪽의 더블 태풍이 한반도와 일본, 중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전역의 대기 흐름을 뒤흔들고 있다. 이 거대한 힘들이 만들어내는 기압차는 마치 하늘 위에 떠있는 진공폭탄처럼 공기를 빨아들이며 대륙 전체의 기후를 왜곡시킨다. 한반도는 아직 고기압 아래의 평온 속에 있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는다. 입동을 앞둔 이번 주말, 찬 북남세풍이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몰아치며 서울의 체감온도는 영 도, 강원 내륙은 영하 오 도까지 추락할 전망이다. 기상전문가 이도현 박사는 경고했다. 이번 주가 가을의 끝입니다. 다음 주 한반도는 초겨울의 문턱을 넘을 것입니다. 기후 붕괴의 전조, 사라지는 계정의 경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단순한 이상기후가 아닌 기후 시스템의 붕괴 신호로 본다. 지금 지구는 스스로의 균형을 잃고 있다. 해수면 온도는 평년보다 일 점 오 도가 높고 북극의 냉기는 더 강하게 밀려온다. 그 사이에 제트기류가 붕괴하면서 열대와 북극의 경계가 완전히 무너졌다. 그 결과 십일월에도 태풍이 살아남고 겨울의 냉기는 폭탄처럼 폭발한다. 하늘은 더 이상 계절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다. 바다는 끓고 북쪽은 얼어붙는다. 그리고 그 사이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아시아의 하늘은 지구의 경고음처럼 요동치고 있다. 남쪽의 태풍이 끓고 북쪽의 하늘이 무너진다. 이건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다. 지구가 마지막 경고를 보내고 있다.
하늘이 부서지고 바다가 끓는다. 한반도 상공 대기 붕괴의 서막. 한반도 위 하늘이 전쟁터로 변하고 있다. 잿빛 구름이 온 대륙을 뒤덮고 북쪽에서 내려오는 냉기와 남쪽에서 솟구치는 열기가 정면으로 부딪힌다. 대기는 뒤틀리고 하늘은 비명을 지른다. 지금 공기가 싸우고 있다. 기상 레이더는 경고한다. 기압선은 찢어지고 고기압과 저기압의 경계는 마치 용암이 폭발하듯 끓어오르고 있다. 동해로 밀려드는 이상 기류의 파도는 제주 남쪽 해역을 중심으로 거대한 풍랑주의보를 불러왔다. 십 미터를 넘는 파도가 예상되며 바다는 이미 포효하고 있다. 급강하하는 온도, 가을이 사라진다. 이번 주 후반 한반도는 계절의 문턱을 통째로 뛰어넘는다. 서울의 낮 기온은 금요일까지 십팔 도 안팎. 그러나 불과 이틀 뒤 일요일 아침 체감 온도는 영 도 아래로 곤두박질 친다. 아침엔 낙엽을 밟고 출근하지만 저녁엔 하얀 입김을 내뿜게 될 것입니다. 기상청은 이 현상을 순간 동결이라 부른다. 시베리아 고기압의 심장이 이미 만주로 내려왔고 그 냉기는 한반도의 폐부를 서서히 조인다.
입동을 기점으로 가을은 소리 없이 사라지고 초겨울이 대지를 삼킨다. 태풍 풍웡의 망령, 죽지 않은 폭풍의 심장. 베트남을 덮친 제이십육 호 태풍 풍웡은 육지에서 약화된 듯 보였다. 그러나 그것은 끝이 아니었다. 그 잔여 에너지는 바다로 되돌아가며 죽은 폭풍의 심장처럼 다시 뛰고 있다. 열대의 수증기와 남쪽의 난기가 뒤섞이며 동중국해에서 또 한 번의 폭발을 예고한다. 기상 모델은 차갑게 경고한다. 풍웡의 잔해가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면 제주 남쪽 해상에서 또 한 번의 기압 폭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북쪽의 폭탄 저기압과 남쪽 태풍의 잔열이 충돌하면 이중 폭발, 즉 하늘과 바다가 동시에 무너지는 대기 붕괴의 순간이 찾아온다. 지구가 숨을 헐떡거린다. 전문가의 절규. 기후학자 박성윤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닙니다. 지구는 지금 스스로 균형을 되찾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인간에게 재앙으로 돌아옵니다. 지난 십 년간 십일월 이후 발생한 동아시아 태풍의 수는 세 배 증가. 바다는 더 오래 뜨겁고 겨울은 점점 늦게 찾아오고 있다. 사계절의 경계가 무너지고 지구의 호흡이 불안정해졌다. 더 이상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순서가 없다. 오직 폭풍과 냉기, 불안과 붕괴만이 남았다. 십일월 팔일 입동, 겨울의 문이 열린다. 그날 아침 서울의 하늘은 잠시 맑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폭풍 전의 고요일 뿐이다. 북서풍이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몰아치며 한반도의 하늘을 완전히 갈아엎는다. 공기는 얼음처럼 차갑고 바다는 짙은 회색으로 변할 것이다. 남쪽의 열기는 꺼지고 북쪽의 한기는 대지를 덮인다. 가을은 숨을 거두고 겨울이 눈을 뜬다. 이제 남은 건 겨울뿐이다. 그것이 이번 주 하늘이 우리에게 남기는 마지막 메시지다. 동아시아 기후 대폭발. 남쪽 태풍 풍웡, 카테고리 이 급, 잔여에너지 재점화. 북쪽 폭탄 저기압, 이십사 시간 내 이십사 헥토파스칼 폭락. 중앙, 한반도, 두 힘의 충돌, 기압 붕괴의 교차 지점. 십일월 팔일 이후 입동 한파, and 대기 대혼란 시작. 하늘이 부서지고 바다가 끓는다. 이것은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니다. 지구가 최후의 경고를 외치고 있다.